안녕하세요, 아빠와듀오입니다. 제가 오늘 기어를 각성을 했습니다.
3세계 보스 찾아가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꾹.
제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 3세계 보스 많이 기다리시는데 기다리지 말고 찾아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바로 가자마자 10분 안에 거의 뭐 떠있는 서버에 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위에 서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새로 고침하시고 바로 서버 타임이라고 있습니다. 서버 타임. 제가 정리한 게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보스 타임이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1시간 30분, 3시간 30분, 5시간 15분, 7시간. 한 요 정도로 해서 요 시간대에 찾아가면 무조건 보스가 떠 있거나 거의 몇 분 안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찾아가 볼게요. 리프레시를 해서 쭉 일단 내리세요. 보시면 여기 서버 타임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알려드린 시간 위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8시간 40분 여기 가볼게요. 8시간 45분쯤에 뜨는데 여기 들어가면 바로 떠있죠, 여러분. 8시간 45분에 뜨는데 지금 서버 타임은 8시간 49분입니다. 뜬지 좀 한 3, 4분 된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서 찾으면 됩니다. 일단 엘리를 지금 잡고 있거나 어딘가 떠 있겠죠. 엘리 플리즈. 견문을 키고 사람들 다 어디 갔냐? 저 뒤에 있네. 이 사람들 왜 안 찾고 있지? 왜 아무도 안 찾고 있지? Where is boss? 사람들 보스에 관심이 없나 봅니다. 지금 혼자 찾아야 돼? 버그 서버인가? 아, 버그 서버일 수도 있겠네요. 일단 다른 서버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 볼게요. 3시간 30분이니까 여기 들어가면 10분 정도 남아있겠죠. 자, 봅시다. 한 15분 정도 남아있네요. 아, 요것도 아직 길어. 딴 서버에 가야겠다. 15분도 저는 못 기다립니다. 자, 이제 딴 서버로 가보겠습니다. 버그 서버가 있었는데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3시간 30분 근처니까 잡았거나 뜨기 직전이거나 볼게요. 봐봐요. 2분 남았죠. 2분 30초. 이 정도는 기다릴 수 있죠. 아까 15분은 좀 길고 한 2분 30초 남았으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 보스 타임이 1시간 30분 근처, 3시간 30분 근처, 5시간 15분 근처, 뭐 7시간 근처, 그리고 8시간 45분 근처 이렇게 가셔가지고 서버 타임을 보시고 찾아가시면 됩니다. 근데 100% 정확하지 않아. 왜냐면 서버가 딱 처음에 열린 서버가 3세계에서 시작한 유저가 있을 경우 대부분 3세계에서 시작했죠. 그게 아닐 경우도 있기 때문에 100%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찾아오시면, 제가 알려드린 시간 찾아오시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키워드를 하루 만에 각성했습니다. 여기까지 아빠와듀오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3세계 보스를 많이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꽃게 갑옷보다 더 좋은 게 나왔어요. 바로 3세계 보스에서 액세서리가 나오는데 그거 꽃게 갑옷보다 방어력이 더 뛰어납니다. 꼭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아직 못 얻었습니다. 자, 3세계 보스가 이제 1분 8분 남았네요. 1분 8초. 자, 여기까지 아빠와듀오 끝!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뚜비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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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와.
아들.